이제 정책과 권한 설명드릴게요. 이거를 초장에 잡고 가야 편합니다. 자, 제가 IAM 저 현재 누구로 들어왔어요? 여기 이제 우측에 보면은 너는 지금 root 계정이 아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너는 admin 계정이다. 그러니까 JHS512라는 별칭이 있을 거 아니에요? 걔가 가리키는 root 계정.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너는 현재 누구다? 그냥 sub 계정이다. Admin 계정이다. 네. 이 상태에서 제가 사용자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사용자 생성. admin2라고 해서 이거 진짜 만들 건 아닙니다. 그 다음에 얘를 해야 뭐가 가능해요? 얘도 여기 AW 콘솔 로그인 가능하다. 근데 여기서 요거 하려는 건 아니고, 네, 요거, 요거, 요거. 사용자 비번 체크하고, 자, 여기서 그거를 확실히 아셔야 돼요. 권한과 정책에 대해서 확실히 아셔야 됩니다. 바로 뭐냐면, 네, 이거는 머릿속에 새기세요. 정책은 권한의 묶음입니다. 정책은 권한의 묶음이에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여기 있는 것들이 다 뭐라고요? 네, 다 정책들인데 얘네가 왜 있는지 일단 알아야 돼요. 자, AWS의 권한은 몇 개가 있을까요? 수천 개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런 거예요. 권한이 뭐냐? EC2 생성, EC2 수정, EC2 삭제, 그 다음 뭐죠? S3 생성, S3 수정, S3 삭제. 자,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지금 어떤 의도로 계정을 만드는 거죠? 바로 root 계정이 할 수 있는 것. 네. Root 계정의 권한의 거의 99%를 가진, 그러니까 계정 삭제랑 결제 방법 변경만 빠지고 그 외에 모든 권한을 가진 계정을 우리가 만들려는 거잖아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려면은 원래라면 우리가 그 계정에다가, 그 admin 계정에다가 권한을 뭘 해야 돼요? 장바구니에 상품 담듯이 권한을 수백 개를 담아야 돼요. 그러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AWS가 우리를 위해서 그냥 마치 선물 세트처럼, 선물 세트 조합 A, B처럼 지가 적절한 권한들을 뭉쳐 놓은 겁니다. 여기 딱 클릭해 보시면은 볼 수가 있어요. 얘는 allow 이렇게 돼 있구나. 네. 자, 이거 한번 볼까요? GPT한테 물어보면 알려줍니다.
AWS 이 정책의 구성 권한들 10개만 알려줘. 다 알려달라고 하면 너무 많아요. 그쵸? 근데 이거는 네, 이렇게 돼 있어서 다른 걸 좀 보여드릴게요. 다른 거. 보이시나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겼어요. 권한 같은 거는. 이런 게 몇 개 있다고요? 이렇게 수백 수천 개 있어요. 네. 솔직히 근데 우리가 AWS를 지금 방금 가입한 입장에서 이 admin을 구성하는 권한들이 뭐가 있는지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왜 이걸 했는지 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그냥 가이드라인을 제공하는 거예요. 아, 너가 admin으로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이거 골라 라고 얘가 지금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것만 딱 고른 거고요. 됐습니다. 자, 이제 제가 설명드린 건 뭐다? 다른 건 다 잊어도 되는데 이것만 기억하세요. 정책은 권한의 묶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해하시면 안 돼요. 제가 지금 이거 딱 하나만 줬죠. Admin 만들 때 이거 하나만 딱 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admin한테는 지금 권한 하나가 들어갔다? 그게 아니에요. 지금 권한 수천만 개가 들어간 거예요. 요 정책은 뭐다? 권한의 묶음이니까 요 안에 속한 권한들이 다 들어간 겁니다. 됐어요. 그 다음에 이 권한을 사용할 수 있는 대상이라는 게 있습니다. 첫 번째, 사용자. 네. 지금 우리가 한 경우죠. 우리가 admin 사용자를 만들어서 거기다가 권한을 줬잖아요. 권한을 직접 주진 않고 어떻게 했어요? 권한이 뭉쳐져 있는 정책을 연결하면서 그 다음에 특정 사용자 그룹한테도 줄 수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인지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그러니까 지금 이걸 모르면 나중에 이런 고민을 해요. 강사님, 사용자가 예를 들어 권한이 있다 해볼게요. 권한 3개. 권한이 이렇게 있다 해볼게요. 권한이. 자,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권한이고요. 아이고, 아이고. 이게 권한이고. 그 다음에 정책이란 건 뭐예요? 정책은 이 녀석과 이 녀석의 조합. 그 다음에 두 번째 정책은 뭐예요? 뭐 이 녀석과 이 녀석과 뭐 이 녀석의 조합. 정책이 있다. 네. 그 다음에 그 권한을 사용하는 대상. 여기 사용자가 있다 해볼게요. 사용자.
사용자가 있어요. 사용자 같은 경우에는요, 특정 정책, 특정 권한을 직접 이렇게 부여해도 되고요. 이렇게 부여해도 되고, 아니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이 이렇게 낱개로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권한을 사용자한테 줘도 되고, 그렇게 할 거면 어떻게 해라? 그냥 차라리 정책을 연결해도 되는 거예요. 똑같은 효과입니다. 자, 그러면은 사용자가 어떤 권한을 가지는 건 이해가 되는데, 나중에 EC2라던가, EC2는 어떻게 보면 기계지 사용자가 아니잖아요. EC2는 어떻게 권한을 가져야 될까요? EC2에는 어떻게? 이게 좀 헷갈리는데 <clears throat> 지금 내용을 잘 들으시면 요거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제가 지금 뭐 설명했냐면은 권한을 가질 수 있는 대상의 종류를 하나 말씀드린 거예요. 일단 사용자는 당연히 권한을 직접 가져도 되고, 네, 권한의 묶음인 정책을 가져도 된다. 이거는 이해가 되시죠? 그 다음에 사용자 그룹이라는 게 있습니다. 사용자 그룹. 자, 너무 간단해요. 우리가 이제 루트 계정 있다 해볼게요. 루트 계정을 만들고 이 안에 IAM 계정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러분이 얘를 그룹으로 이렇게 묶을 수가 있습니다. 그룹으로 이렇게 묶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정책을 특정 사용자한테 주거나 권한을 특정 사용자한테 픽 꼭 집어서 걔한테 줘도 되고, 이렇게 줘도 돼요. 권한이나 정책을 이렇게 그룹한테 줘도 됩니다. 근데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겠죠? 당연히 이 그룹의 구성원들은 어떻게 돼요? 당연히 여기 부여된 정책을 자연스럽게 가지는 거죠. 제가 지금도 정책이랑 권한이랑 이렇게 섞어서 말하는데 그냥 두 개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제가 말하는 정책은 다 권한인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이것도 쉬워요. 네. 그러면 우리 두 가지 배웠습니다. 아, 권한을 가질 수 있는 대상은 사람과 그룹이구나. 그 다음에 하나가 더 있습니다. 하나는 역할이라는 건데요. 역할은 사실 사용자도 아니고 사용자 그룹도 아니에요. 역할은 그냥 모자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모자. 그러면 역할이 왜 필요하냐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어차피 권한들은 사용자가 갖는 게 맞잖아요. 그쵸? 네, 사용자가 갖는 게 맞고, 사용자한테 직접 주거나 사용자를 감싸고 있는 그룹에 주거나 이거면 될 것 같은데 역할을 왜 만들었냐? 역할은 나중에 이런 경우가 생깁니다. EC2라고 있어요. EC2가 그냥 서버예요. 서버. 서버인데 사람이 아닌 EC2에다가 권한을 부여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권한을 부여해야 될 때가 있어요. 근데 AWS에서는 그때 어떻게 하냐면은 EC2나 뭐 S3 같이 이런 사람이 아닌 <clears throat> 단순한 장치들이죠. 장치들의 권한을 바로 연결하는 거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이런 거래요. 역할이라는 걸 하나 만들어요. 역할을 일종의 모자라고 보시면 돼요. 모자. 모자라고 보시고 여기다가 권한들을 막 집어넣어놔요. 그 다음에 이 역할에 달려있는 권한들을 얘한테 연결하고 싶다? 그러면 나중에 뭐 profile이라는 걸로 연결하는데 쉽게 말해서 그냥 EC2한테 이 모자를 씌웁니다. 이런 식으로 간접적으로 합니다. 다시 한번 권한을 가질 수 있는 거는 사람이랑 사람을 감싸는 그룹이랑 역할이 있다. 역할은 왜 필요하냐? 나중에 사람이 아닌 EC2라던가 S3라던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권한을 줄 때 사용한다. 여기까지만 일단 알아두시고, 이게 좀 써보면서 해야 이게 이해가 되지? 네, 그렇습니다. 일단 여기까지만 할게요.